안녕하세요. 60대 아버지의 경제 수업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은퇴 후를 준비한다고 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돈이죠. 연금, 재테크, 저축 모두 중요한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제가 더 강조하고 싶은 자산이 있습니다. 바로 건강자산이에요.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건강은 한 번 잃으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. 오늘은 왜 건강자산이 최고의 투자 자산인지, 그리고 제가 직접 실천하고 있는 운동, 식습관 관리 방법을 나눠보려고 합니다. 돈이 있어도 건강이 없으면 무의미합니다. 생각해 보세요. 통장에 억 단위의 돈이 있어도 여행을 못 가고 계단 한 층 오르기 힘들다면 그 돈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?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은퇴 후 돈은 넉넉했지만 건강이 좋지 않아 병원 신세를 지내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. 결국 그 돈의 절반 이상을 치료비로 쓰고 계셨죠. 반대로 평생 큰 돈을 모으진 못했지만 건강을 지킨 분들은 지금도 여행을 다니고 취미생활을 즐기고 손주들과 뛰어놀고 있습니다. 결국 행복한 노후의 기준이 건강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. 운동 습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. 운동은 꼭 헬스장에 등록하거나 비싼 장비가 있어야 하는 게 아닙니다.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매일 10,000보 걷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출근길에는 일부러 한 정거장 일찍 내려서 걷고, 휴일엔 근처 산이나 공원을 천천히 걸으면서 시간을 보냅니다. 하루 한두 시간 정도지만 이걸 꾸준히 이어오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. 또 간단한 근력 운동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아침에 팔굽혀펴기 10회, 스쿼트 20회, 그리고 가벼운 덤벨을 들고 어깨 운동. 이 정도만 해도 근육이 빠지는 걸 막아주고 허리, 무릎 건강을 지켜줍니다. 특히 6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줄면서 낙상사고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가벼운 근력 운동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
식습관 관리. 작은 선택이 건강을 만듭니다. 운동만큼 중요한 게 바로 식습관입니다. 저는 나이가 들수록 기름진 음식보다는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식단을 선택하려고 합니다. 예를 들어 예전엔 삼겹살을 자주 먹었지만 요즘은 생선구이나 두부 요리를 더 즐깁니다. 과일은 간식처럼 자주 챙기고요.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몸 상태가 달라집니다. 실제로 꾸준히 조절하다 보니 예전보다 속이 훨씬 편안하고 체력 회복도 빨라졌습니다. 식사량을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적게 자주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영양은 꾸준히 섭취할 수 있거든요. 건강은 최고의 연금입니다. 결국 우리가 아무리 돈을 모으고 재테크를 잘해도 건강이 무너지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. 반대로 건강을 지키면 적은 돈으로도 충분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건강을 최고의 연금이자 가장 확실한 투자라고 부릅니다. 오늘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꿔보세요. 하루 만보 걷기, 밥상에서 기름진 음식 하나 줄이기. 이게 쌓이면 5년, 10년 뒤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오늘은 돈보다 더 중요한 건강 자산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부터 작은 건강 습관 하나만 실천해 보세요. 그게 가장 든든한 노후 준비가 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도 돈과 건강 두 가지를 균형 있게 챙길 수 있는 이야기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.